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이혜훈. 아, 그동안의 악재만으로도 좀 쉽지가 않았는데 아, 윤어게인 관련해가지고 이제 사과를 했습니다.
네. 네.
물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저는 사과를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런 와중에 2017년 이혜훈 후보자가 자신의 부하 직원, 인턴 보좌 직원에게 갑질을 하는 녹취가 이게 공개가 돼버렸습니다.
네.
아, 이게 조금 이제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도 뭐 현실은 또 파악을 하셔야 되니까 오디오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혜훈 후보자의 오디오 2017년 오디오인데요. 잠깐 듣고 오겠습니다.
보고하고 안 하를 네 맘대로 결정하니? 네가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를 내가 도대체 몇 번을 더 해야 알아듣니? 너 대한민국 말 못 알아들어? 국어 못하니? 너 뭐 IQ 한 자리야?
그냥 이름만 들어간 거는 보고 안 해도.
야! 야! 내가 정말 널 죽였으면 좋겠다. 입이라고 그게 터졌다고 그냥 막 네 맘대로 그러고 떠들어?
아, 정말 갑질이 굉장히 심합니다.
음. 심하죠.
굉장히
네.
예예.
폭력적이고.
네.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 측면이 저한테는 조금 들어왔습니다.
음. 음. 음.
네.
첫째는 이 갑질이 너무 심해.
음.
수위가.
수위가 너무 높다.
음음음.
또 하나는 저기 2017년 녹취거든요.
네.
네.
2017년 이후에도 이혜훈 후보자는 정치를 계속 해왔습니다.
네.
음.
선거에도 계속 출마를 했고.
음.
그런데 왜 이게 이제야 TV조선에서 터졌을까?
음.
왜 그동안에는 터지지 않다가 이제 터졌을까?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보수의 이탈을 막고자 하는 어떤 누군가의 좀 바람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 뭐 동의를 구하지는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보수가 이탈할까 봐 전전긍긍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